그렇게 투쟁은 완성됩니다. 한상균 집행부의 민중총궐기와 총파업 그리고 촛불까지 그 모든 순간 그 역사를 만든 것은 단지 집행부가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부터 헌신하신 조합원 동지들 한 분 한 분, 그리고 무엇보다도 흩어져 있는 조합원 동지들을 하나의 선으로 연결해 주신 노동운동가 동지들, 바로 활동가 동지들의 역할입니다. 총전선은 한 명 한 명 노동자가 모여 만들어집니다. 그 수많은 김승만을 통해 우리는 연결되었습니다. 바로 총파업을 통해 노동자 계급으로 성장해야 한다고 민주노조를 넘어 노동운동으로 노동해방 그 세상으로 나가자던 김승만 동지, 바로 그 모든 순간에 김승만 동지는 우리와 함께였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동지라는 이름으로 김승만 동지에게 고마움을, 그 감사함을 전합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는 요즘입니다. 자신의 몸도 회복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동지는 마지막까지도 이 운동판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를 배려하려는 우리의 안타까움과 달리 어쩌면 그에게 주어진 쉼과 여유라는 시간은 물 밖에 나가 있는 물고기의 시간은 아니었었던가 미안함이 가슴에 차오릅니다. 만약 김승만 동지의 임종을 지킬 수 있었다면 그는 우리에게 어떤 말을 했을까? 아마 이랬을 것 같습니다. 분명 그는 눈이 보이지 않게 크게 웃어가면서 그리고 말했겠죠. 그냥 하는 거지 뭐. 하면 돼. 하자. 그게 김승만이었습니다. 동지의 오래된 절친이자 그리고 앙숙이기도 한 김동, 김동수 동지, 절절한 마음으로 이 자리를 준비하고 그리고 함께 만들어 왔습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수많은 단체와 동지들, 바로 김승만이라는 이름 하나로 여기에 모였습니다. 저는 바로 오늘 동지와 함께한 그 시간이 만들어내는 위대한 힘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자본주의의 끝을 보지 못하고 그렇게 떠나간 김승만. 하지만 우리는 김승만 동지가 가던 그 길을 다시 뚜벅뚜벅 이어 걸어갈 것입니다. 김승만 동지, 동지와 함께한 그 시간을 잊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
김승만 동지 인사도 하지 못해서, 고맙다는 말을 못해서, 그렇게 갑자기 헤어져서 많이 아프고 그리고 미안했습니다. 투쟁과 탄압, 승리와 패배 함께했던 그 모든 시간 정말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무엇보다도 더 이상 아프지 마세요. 그리고 그곳에서도 투쟁, 동지들의 마음을 모아 당신을 추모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육일 동지들이 보냅니다.
예, 어, 다음은 우리 고인 김승만 동지의 약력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는 노동전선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이일재 동지가 해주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마이크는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김승만 동지, 죄송합니다. 내가 진 짐 무겁다고 동지의 무거운 짐 나누는데 소홀했습니다. 동지가 진 무거운 짐 미처 살피지 못했습니다. 동지의 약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지의 삶은 군더더기 없는 하나의 불꽃이었습니다. 오로지 노동해방 세상에 대한 염원 하나였습니다. 동지는 천구백칠십일 년 칠월 구일 전라남도 영암에서 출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 대학에 입학하여 학생운동을 시작하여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전국 학생연합 등 학생운동을 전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졸업 직전부터 노동자 정보사업단 활동으로 노동운동을 시작하였습니다. 노동자 정보사업단 활동에 이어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한국노동네트워크 운동협의회 간사 역할을 하면서 아시아 노동넷 활동도 병행하였습니다.
이천삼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는 동지가 활동하던 지역 오산 평택의 에바다 농아원 투쟁에 결합하였습니다. 이때 동지는 노동해방 세상 사회주의 혁명을 꿈꾸면서 노동자의 힘 조직활동을 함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동지가 가장 많은 시간 활동을 하였던 오산 이주 노동자센터에서 이주 노동자 인권을 지키기 위한 투쟁을 하였습니다. 오산 지역에서 노동운동을 하던 중에 이천구 년 쌍용차 칠칠 파업 투쟁에 적극적으로 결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는 가까운 동지들과 함께 혁명을 염원하는 마음으로 노동해방 조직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현장실천 사회변혁 노동자전선 조직국장으로 노동운동을 계속 이어갔으며 이천십칠 년에는 불꽃 같은 노동해방 투쟁 과정에서 안타깝게도 대장암과 췌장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병환 중에도 동지는 노동운동을 중단하지 않았으며 이천이십 년 사회적 파업 연대기금 집행위원으로 활동하고 노동전선, 노동당, 전국결집, 프닉스, 노사과연, 사파기금 등 단체, 다수 단체에서 활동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지난 유월 이십사일 동탄 집 근처에서 산책 중에 갑작스럽게 운명하셨습니다. 김승만 동지, 이제 무거운 짐 내려놓고 편히 쉬세요. 노동해방 세상을 향한 동지의 염원 우리가 이어가겠습니다. 동지 편안한 휴식을 빕니다.
예, 약력에서 보이듯이 어, 김승만 동지가 어, 투쟁과 살아온 여력이 결코 좁지 않습니다. 넓고 깊은 것 같습니다. 아, 다음은 어, 발언을 듣기 전에 아, 우리, 오늘 참가하신 동지들이 어, 소개를 좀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준비팀에서 보내온 대로 우리 아마 소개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 빠르게 우리 대표자 동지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동전선 공동대표 김영균 이을재 동지 오셨습니다. 예, 소개를 받으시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프닉스 소장 김장민 동지 오셨습니다. 사회적 파업기금 대표 권영숙 동지 오셨습니다. 비정규 노동자의 집 꿀잠 대표 김소연 동지 오셨습니다. 오산 이주노동자센터 대표 장창원 동지 오셨습니다. 평등교육 실현을 위한 전국 학부모 대표 박은경 동지 오셨습니다. 사회주의를 향한 전진 이청호 동지 대표에서 오셨습니다. 노동사회과학연구소 대표에서 김혜인 동지 오셨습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진보동문회 신석원 동지 오셨습니다. 진보당 상임대표 김재현 동지 오셨습니다. 금속노조 쌍용자동차 지부장 김득중 동지 오셨습니다. 공공운수 노조 위원장 엄길용 동지 참석해 주셨습니다. 민주노총 부위원장 엄미경 동지 오셨습니다. 민주노총 지도위원 한상균 동지 오셨습니다. 예, 아마도 소개 못 드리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나중에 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가장 우리 고인이 김승만 동지가 아, 가장 오랫동안 활동했으며 어, 현재도 돌아가시는 그때까지도 오산 경기 지역을 위해서 어, 삶을 살아왔습니다. 오산 어, 이주노동자센터 우리 장창원 대표님을 모시고 아, 우리 고 김승만 동지의 삶과 투쟁에 대해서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김승만 열사여, 노동해방 세상에서 다시 만납시다. 예, 오늘 노동해방 김승만 열사 하늘 가는 길 추모사입니다. 오늘 추모사는 딸이 원래 있고, 예, 요약해서 마음을 전하면 비가 억수처럼 쏟아진다는 장마 기간인데 이 하늘이 여러분들의 정성과 김승만 동지의, 김승만 동지의 삶과 사랑이 깊어서 이렇게 좋은 날씨, 바람 불고 김승만 같은 날씨를 우리, 우리한테 선물하는 것 같습니다. 이 지역은 제가 처음 김승만님과 만난 사랑의 동네 영등포 노동자 지역입니다. 제가 영등포 산업선교회 십 년 일할 때 그 인연으로 노동네트워크를 창립할 때 김승만님은 진보에서 활동 열심히 해서 노동넷의 당당한 간사로 임명이 되고 제가 운영위원장을 맡아서 약 십 년 넘게 영등포에서 살았습니다.
어쨌든 그 삶이, 평생 삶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마찬가지지만 외세와 분단, 제국 자본의 침탈로 우리 해방투쟁을 한다는 것은 수백 년 역사 속에서 외롭고 힘듭니다. 그렇지만 내적으로는 너무 아름답고 시와 산과 혁명, 그리고 조금 부담이 됐지만 술과 이렇게 살았어요. 이웃들 속에서 어우러져서 술판을 기울이며 때로는 거리에서 쓰러져서 술로 쓰러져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저와 만난 때가 십 년쯤 지날 쯤, 어, 오산으로 이전할 때는 이분이 상을 많이 탔는데 글 쓰는 걸로 상을 많이 탔어요. 간장공장 오타맨 이렇게 하면 알아줄 만큼 많은 글과, 어, 이런 것을 남겼고, 이런 것들은, 어, 오늘 오셨나 모르지만 어느 시인이 많이 간직하고 계시고, 또 정원현 동지가 함께 산을 많이 다녀서 산에 다니는 것만 책으로 내도 몇 권 책이 돼서 아름다운 역사를 썼습니다. 투쟁은 정말 어렵고 힘들게 투쟁하였지만 이 땅에 하늘나라를 이루려는 그런 의미, 의미를 가지고 화성으로 와서, 오산에서 와서 화성에서 이십삼 명 노동자들이 처참하게 죽어갈 때 같이 산화했습니다. 큰 흐름의 역사 속에서 힘들게 싸웠지만 행복했던 김승만입니다. 여러분들과 유족들에게 아르, 아르셀 죽어간 노동자들의, 이주 노동자들의 함께 하늘 가는 길을 가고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유족들과 또 여기 있는 동지들에게 김승만은 이렇게 선선한 날씨로 화답하면서 하늘길을 갑니다. 부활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역사 속에 부활하여서 우리가 바라는 세상, 노동자 세상 이룰 것입니다. 재미난 이야기로 말씀드리면 그때 김승만이 처음 오산에 올 때는 오라고 한 것도 아니고 본인이 마음대로 와서 돌방에 들어와서 어린이들 공부방에 와서 나는 여기가 가장 좋고 행복하니까 목사님 여기 살겠습니다. 우리는 너를 대접할 뭐가 없는데 아무것도 필요 없어도 좋습니다. 그냥 여기 아이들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고 또 노동자들을 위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오산으로 이전을 했고, 그게 부담, 부담이 돼서 같이 있던 동지들과 우유 배달도 하고 이렇게 해서 시작한 오산 생활.
그때 만난 아이들이 같이 촛불 집회도 나가고 전국을 누비며 여행도 하고 이제 삼십 대가 넘어서 멋진 추모글을 저한테 보내왔습니다. 그때 형 김승만 아저씨가 냉장고에서 몰래 맛있는 거 꺼내줘서 실컷 먹고 튼튼하게 자랐다. 또 그렇게 촛불 집회도 데리고 가고 역사 현장에 데리고 가서 잘 자라난 것 같다. 이런 추모하는 글을 보내왔을 때 김승만의 삶은 많은 우리 다솜 공동체 마음속에 살아있고 부활합니다. 지금도 스리랑카에서 한 노동자는 가장 어려울 때 김승만이 열쇠를 주면서 네가 편할 때까지 여기 살아라. 미등록에서 처음 미등록 돼서 어려울 때 열쇠를 주면서 네가 편안할 때 나와라. 아파서 찾아오면 열쇠를 주면서 너 나을 때까지 나하고 너하고 형제니까 같이 살아라. 이렇게 한 동지들이, 도, 노동자들이, 이주 노동자들이 수만 명이고 그 동지들이 다 지금 함께 추모합니다. 대표적으로 필리핀 노동자들이 당신의 삶은 영웅적인 삶이었습니다. 기억하겠습니다. 우리 쌍용차 투쟁은 세계적으로 영웅적인 투쟁이었습니다. 영등포에서 노동운동한 노동자들의 삶은 영웅적인 투쟁이었습니다. 삶이었습니다. 아직도 제국, 미국 제국과 미제국과 침탈 세력들이 이 우리의 노동자들을, 우리의 한반도를 윤석열 이런 자들을 통해서 올가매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김승만의 해방 세상, 김승만의 한일 세상 속에는 다 풀 수 있, 풀었습니다. 여러분, 당당하게 왔는데 오늘 여러분이 너무 정성껏 마련한 무대를 보니까 또 눈물이 비쳤습니다. 저에게. 그렇지만 저는 처음 만남부터 지금까지 김승만이 추구한 노동해방 세상에 또 삶의 고난과 힘과 아픔이 있지만 그 삶 말고 더 큰 희망과 열정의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든든합니다. 여기 떠나보내지만 우리 속에 살아있고 나 속에 살아있고 역사를 혁명할, 바르게 세울 우리 동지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힘이 납니다. 멀쩡한 일정한 혁명을 마치면 본인은 저에게 고백했습니다. 어떻게 살고 싶은데 자기 태어난 월출산 근처 가서 귀농해서 농사지으면서 마지막 삶을 살겠다, 이렇게 저한테는 말했지만 결국 우리가 모실 곳은 그 지금 가는 곳도 우리 노동자들이 가서 흙집을 지어, 지어놨어요. 저는 그 생각하지 않고 그냥 어디다 추모관을 지가 말한 영암 월출산에 근처에 내가 모시고 가서 추모관을 하나 만들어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졌는데 이미 추모관을 지어놨습니다. 거기로, 거기로 모십니다. 여러분, 제가 기대했던 것은 어느 누가 그 글을 좀 간직하고 있어야 될 텐데 했는데 보니까 간직한 시인이 오셨나요? 간직했다고 그래요. 많은 글과 김승만이 쓴 글, 이주 노동자들을 위해서도 일찍 써놓은 글이 제가 많이 봤어요. 정답이 지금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분, 이렇게 세계적인 노동자 영웅 김승만을 보내면서 나의 친구 노동해방 김승만, 더욱 멋진 세상 혁명을 이루려는 이들의 마음속에 기쁘게 부활하여서 꼭 연대 투쟁하며 승리합시다. 노동해방 김승만, 그의 삶과 죽음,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노동자 연대 만세! 노동자 민중혁명 만세! 노동자 해방 김승만 강, 간장공장 오타맨 만세! 노동자 전선 김승만 투사여 노동해방 자주통일 민중해방 세상으로 부활하소서!
예, 어, 시간을 많이 못 드렸습니다. 우리 더 할 이야기가 많으실 건데요. 아, 필리핀 이주 노동자 우리 존 스칼람 손 한번 인사 좀 해주십시오. 예, 일어나셔가지고 우리 김승만 동지랑 아주 마익했었던 아, 오산 아, 필리핀 활동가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다음으로는 어, 방금 약력에서도 소개했지만 아, 김승만 동지가 오산에서부터 어, 또 어, 경기 지역의 어, 쌍용자동차 이천구 년도 투쟁부터 또 복직투쟁까지 굵직한 어, 궤적을 걸어왔습니다. 우리 쌍용자동차 노동자를 대표하고 또 민주노총의 전 위원장이시던 한상균 동지로부터 우리 추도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노동해방 새 세상을 갈구했던 김승만 동지를 떠올려 봅니다. 지치고 힘들 때도 웃음을 잃지 않았던 김승만 동지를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 동지는 대쪽 같은 자기 생각이 있으면서도 의견이 다른 동지들의 얘기까지 내색 없이 들어주었던 속 깊은 동지였습니다. 옹졸하게 분개하고 옹졸하게 비난하고 옹졸하게 증오하고 옹졸하게 반항하는 그런 삶과는 다른 삶을 살아냈습니다. 동지는 참 저에겐 각별했습니다. 이천구 년 쌍용차 옥색 파업 당시, 그리고 복직하는 그날까지 긴긴 투쟁에 굳은 일을 마다 않고 함께해 주었습니다. 옥색파업 때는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수천 개의 화염병을 제조했던 화염병 달인이기도 했습니다. 경찰의 포위망을 뚫고 안에 필요했던 파업 필수 자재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보급했던 혁혁한 투쟁도 해냈습니다. 그러나 또 아찔한 순간도 있었습니다. 해고자 복직을 외치며 송전탑에 올랐을 때 물건을 올리던 도르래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걸 맞았으면 그 누구라도 온전치 못했을 것인데 그 무거운 몸이 김승만 동지 바로 발옆에 떨어졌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식은땀이 주르르 흘러내립니다. 다시 몇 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겨울 민주노총 첫 직선제 선거에서도 분투했습니다. 한두 시간 쪽잠을 자면서 전국을 돌아야 했던 선거에 아픈 몸을 불살랐습니다. 선거의 목표는 당선이 아니라 노동자를 적대시하는 박근혜 정권과 맞짱을 깔 정치 총파업을 조직하는 투쟁이었기 때문에 나는 기꺼이 이 선거 투쟁에 몸을 바치겠노라 했던 그 절절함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중한 동지가 긴긴 투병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조금은 더 살갑게 함께하지 못한 것이 너무나 미안합니다. 동지가 떠나고서 그때서야 페이스북에 남긴 당부 시와 글에 좋아요를 눌러주는 것이 작별 인사의 전부라서 더 미안하고 황망합니다. 노동자 투쟁을 조직하는 길에 어떤 일도 마다하지 않았던 동지, 누구 편인가에 매몰되지 않고 무엇이 옳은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대의로 삼았던 동지, 다른 동지들의 이야기를 탁월하게도 잘 들어주었던 동지, 그 누구라도 옳지 않는 주장에는 속어집을 부렸던 동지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동지가 너무나 그립습니다. 가장 낮은 곳을 택하여 흐르는 강물처럼 가장 열악한 사람들과 연대했던 김승만 동지, 아무리 높은 산이라도 그 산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뚜벅뚜벅 걸어갔던 동지여, 자신의 안락함이 아니라 노동자 민중의 안락함을 위해 전 생애를 살아냈던 당찬 동지를 잊을 수 없습니다. 한, 한 번은 형님 이리 불렀습니다. 형님, 민주화운동 한답시고 노동운동 한답시고 그걸 발판 삼아 권력 잡고 기득권을 대변하는 위선자들이 넘쳐나는 세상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것입니까? 이 개떡 같은 세상을 갈아엎고자라만 말로만 떠들어서는 아무것도 바뀔 수 없다는 이야기를 버릇처럼 되뇌었습니다. 그런 역사의 소임을 함께하자면서 일갈했던 동지의 마음을 한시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오래오래 기억할 것입니다. 유월의 태양을 허름한 모자로 가름하고 공원 벤치를 이승의 마지막 안식처로 삼은 김승만 동지여, 우리도 이 세상 소풍을 끝내고 하늘로 돌아갈 때 덜 아쉽도록 치열하게 살다 가리다. 동지가 남긴 김남주의 식구처럼 살아남아 다시 한번 칼자루를 잡기 위해서 살아낼 것이오. 노동해방 평등 세상, 여민동락 새 세상의 꿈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투쟁의 칼날을 벼리면서 기어이 그날을 앞당겨내겠소. 저 하늘에서 들불처럼 타오르는 노동자 민중의 혁명을 바라보며 희열을 누릴 수 있도록 더 다부지게 투쟁을 만들어 보겠소. 김승만 동지, 노동해방 평등세상을 위해 산자의 몫을 다 하겠다는 투쟁의 결의를 지금 들으시고 있다라면 이제 편히 잠드소서. 동지여.